안녕하세요. 진보당 대선 후보 김재연입니다. 오는 10월 20일에 민주노총의 총파업이 예정돼 있는데요. 오늘은 진보당과 저 김재연이 민주노총 총파업을 지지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민주노총 총파업은 한마디로 불평등 세상을 바꾸는 총파업이라고 합니다. 대선 후보로 전국을 다니다 보면 갈수록 커지는 불평등 구조에 코로나 위기까지 겹쳐 민생고가 얼마나 심각한지 절감하게 됩니다. 지난 몇 년간 집값이 폭등하면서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중위가격이 무려 10억을 돌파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당시 6억 정도였던 것이 1년에 1억씩 오른 겁니다. 부동산 값이 뛰다 보니까 상위 20%와 하위 20%의 순자산 격차가 166배를 넘어섰습니다. 이것도 문재인 정부 출범 당시에는 100배였습니다. 하위 20%가 675만 원의 자산을 갖고 있는데 상위 20%는 11억 2,481만 원 이상을 갖고 있는 것이죠. 집값이 뛰니까 불안한 마음에 모두들 빚을 내서 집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영끌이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 가계부채가 1,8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워낙 큰 돈이라 잘 가늠이 안 되실 텐데요. 사상 최대 수준이고 GDP 대비로 봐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은 문재인 정부의 실정에 소득 불평등도 심해지고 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을 하겠다던 문재인 정부에서 최저임금 상승률은 박근혜 정부 때보다 낮았습니다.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오히려 비정규직은 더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더해 코로나19는 더 큰 불평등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상위 20%만 소득이 늘었고 나머지 80%는 모두 소득이 줄었습니다. 그중 하위 20%가 가장 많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해고가 많아지다 보니 실업급여 신청자와 지급액이 역대 최대치를 갱신할 정도로 노동자의 삶이 직격탄을 맞았고 직원을 둔 자영업자의 수가 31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소득과 자산의 불평등이 모두 심각한 대한민국에 코로나 위기까지 닥치며 불평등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와중에 웬 파업이냐고요. 이처럼 불평등이 심해지고 코로나로 우리 삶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어떻게 파업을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 전 스스로 목숨을 끊은 한 호프집 사장님의 이야기가 알려졌습니다. 원룸 보증금까지 빼서 직원들 월급을 챙겨주고 떠났다는 사연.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위기의 시대에 문재인 정부는 무엇 했는가? 이 정부가 직원들 월급을 챙겨주고 떠난 호프집 사장님보다 더 책임 있는 모습을 보였는가? 무거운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 불로소득 주도 성장으로 바뀌고 비정규직 제로가 비정규직 확대로 바뀌었습니다. 이재용은 풀려나는데 민주노총 위원장은 구속됐습니다. 건물 유리창을 닦던 20대 청년 노동자의 추락사 소식이 연거푸 들려오는데 아빠 찬스로 6년간 일하다 그만둔 어느 대리는 50억 원의 퇴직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데 어찌 대한민국의 제1노총인 민주노총이 불구경하듯 앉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에 민주노총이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한 일 아닐까요? 민주노총이 귀족 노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파업하는 귀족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귀족이 아니더라도 민주노총은 정규직만을 위한 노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 민주노총이 정규직들만의 노조라면 코로나 위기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고용을 유지할 수 있는 이들이 왜 총파업을 하겠습니까? 얼마 전 광주의 조선대학교 병원에서 800여 명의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14일간 파업을 벌인 끝에 계약직 노동자 150여 명에 대한 정규직 전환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의 처우가 개선되지 않으면 정규직 노동자도 환자들도 모두 힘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함께 싸운 결과물이었습니다. 만약 민주노총이 귀족 노조이고 정규직만을 위한 이기적인 집단이라면 이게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나 자신만이 아니라 더 많은 노동자들이 권리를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하자는 전태일 열사의 풀빵 정신. 이것이 바로 민주노총의 정신입니다. 이쯤 되면 민주노총이 귀족 노조인 것이 아니라 이 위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귀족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돌아올 화살을 민주노총에 돌리고 있는 것 아닐까요? 민주노총은 날로 극심해져가는 불평등 세상을 바꾸자고 위기의 책임을 노동자와 국민에게 떠넘기지 말고 정부가 책임지라고, 재벌들부터 책임지라고 총파업을 하려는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을 대신해 노동자들이 총대를 메고 나서는 것입니다. 그러니 국민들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 이번 총파업의 15가지 요구사항들, 보시다시피 노동자들은 물론 국민 모두를 위한 것들입니다. 코로나 재난 시기 해고금지와 공공병상 확대 요구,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없애고 부동산 투기공화국을 해체하기 위해 주택의 50%를 국가 소유로 하자는 요구, 아이부터 노년까지 전 생애에 걸쳐 돌봄을 받게 되는 국민 모두를 위한 돌봄 일자리 국가 책임제, 기후위기 시대의 탈탄소 산업전환 과정에서 노동이 참여하고 해고 없는 산업전환이 가능하도록 하는 정의로운 산업전환, 그리고 현행 노동법이 제외하고 있는 5인 미만 사업장에 이르기까지 모든 노동자의 노동기본권 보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들은 모두 저 김재연과 진보당의 대선 공약에도 담겨 불평등 시대를 넘어설 대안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노총은 오는 10월 20일에 우리 모두를 위한 총파업에 나섭니다. 불평등 세상을 바꾸기 위한 총파업에 다 함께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총파업 준비 과정에서 구속된 민주노총 양경수 위원장의 석방에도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민주노총 110만 조합원의 어깨 위에 불평등 한국 사회를 넘어설 무거운 책임이 지워졌습니다. 어려운 싸움이지만 기어코 이길 것이라 믿습니다. 진보당과 저 김재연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